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컴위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컴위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구사명이 한컴시큐어가 되겠죠. 기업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PK 및 암호 기술 기반의 보안 솔루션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안 소프트웨어 기업이 되겠습니다. PKI와 데이터 암호화 그리고 키 관리 등 보안 관련 기반이 뛰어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암호 인증 분야에서 특화된 기술력을 축적하여 인터넷 뱅킹과 사이버 트레이딩 그리고 온라인 쇼핑 등 B2C 거래와 e-marketplace 그리고 e-MRO 등 B2B 거래와 같은 전자상거래 안전성을 보장하기 위한 보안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과 스마트시티 중심의 플랫폼 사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했으며 주요 제품으로는 보안 소프트웨어 제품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있고 그냥 블록체인과 스마트시티 제품 등이 있으며 코스닥 상장사인 한글과 컴퓨터의 최대 주주가 되겠습니다. 동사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2월 5일 날 나왔던 이슈죠. 양자보안 기술 적용 데이터 보안 솔루션 출시 소식에 상승을 했다는 제목이네요. 양자보안 기술을 탑재한 통합 데이터 보안 솔루션인 한컴 XBT 5.0을 출시하고 조달청 나라장터에 등록을 완료했다. 해당 솔루션은 스토리 레벨의 파일 단위의 암호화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다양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정형 데이터는 물론 파일 녹취 영상 등 비정형 데이터까지 암호화할 수 있는 점이 특징이다. 이와 관련 동사의 송상엽 대표는 동사 XBT는 공공 및 금융 그리고 보험 등 다양한 분야에 공급돼 데이터 보안 기술력을 이미 검증받았으며 양자 내성 암호화와 화이트박스 암호 같은 미래 보안 기술을 접목해 보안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계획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죠. 12월 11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구글 초고성능 양자 컴퓨터 개발 소식에 관련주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구글이 초고성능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국내 증시에서 장초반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이 강세를 보였다. 동사와 함께 KCS, 솔리드, 옵티시스, 우리넷, 라온시큐어 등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동반 상승 중이다. 이는 간밤에 구글 슈퍼컴퓨터가 10 septillion, 즉 1 곱하기 10의 24년, 그러니까 10의 24승의 연수입니다. 상당히 오랜 기간입니다. 그래서 10 septillion, 즉 10자년, 그러니까 뭐 100억, 1000억, 조, 10조, 100조, 1000조, 그다음에 해, 경 뭐 있잖아요. 그게 이제 자가 있습니다. 자. 그게 10자년, 엄청나게 오랜 걸린 겁니다. 그 오랜 걸리는 문제를 슈퍼컴퓨터가 1 곱하기 10의 24승, 해 걸리는 문제를 단 5분 만에 푸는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 양자 컴퓨팅은 큐비트, 즉 정보를 사용하는 기본 단위가 늘어날수록 오류가 쉽게 발생하는 것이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꼽혔는데, 구글이 자체 개발한 칩인 윌로우를 이용해 이 같은 오류를 줄이고 실시간으로 오류를 수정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로이터 통신은 이에 양자 컴퓨터를 실용적으로 만드는 데 중요한 단계라고 밝혔다. 네, 현재 보고 계신 방송은 추수기 Special 채널입니다. 자, 추수기 Special 채널인데, 제가 이제 국내 방송도, 국내 종목도 분석하고 있지만은, 미국 종목도 분석하고 있거든요. 제가 한 한 달쯤 좀 됐을까요? 제가 당시에 리게티 컴퓨팅이라는 종목을 제가 분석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는 좀 어떠니 그 며칠 뒤에 갑자기 60% 상승, 그리고 30%, 40% 이렇게 막 상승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경제방송에서 양자 컴퓨팅 관련된 모멘텀 나오기 전에 제가 먼저 분석하고 그 며칠 뒤에 관련된 종목이 급등했습니다. 예, 하루에 미국 같은 경우는 상한가 하한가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60%, 70%까지 상승했던 게 리게티 컴퓨팅인데, 제가 미국 종목 분석할 때 그 종목을 분석해놓고 며칠 뒤에인가 그렇게 60%, 70% 급등하더라고요. 양자 뭐 관련된 거는 미국에서는 상당히 핫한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따라가서 우리나라 종목 관련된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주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강하게 최근에 52주 신고가 구간이 대략적으로 자, 4,800원대에서 최근에 주가 많이 떨어졌죠. 이렇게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강하게 상승 N자형 패턴을 그렸습니다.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다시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자, 3,000원부터 3,200원 구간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딱 이 매물대를 다 돌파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목 구간만 잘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최근에 바닥권에서 어떻습니까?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에 대량가 터졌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계속 지금 강하게 상승하면서 대량가 터지기 때문에 현재 기존 주주하고 새로운 주주가 손바뀜이 발생됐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계신 주주 입장에서는 기존에 예전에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대부분 이제 손절을 쳤습니다. 현재는 대부분 이제 신규로 접근한 수급이다 보니까 강한 상승, 이거 정도 가지고는 우리가 성에 안 찬다. 아직도 배고프다. 그 히딩크 감독이 말했잖아요. I still hungry. 아직 우리는 여전히 아직도 배고프다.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 3,200원에 마감됐는데요. 1차 장대 3,300원, 그 위에 3,500원과 3,800원, 4,200원, 그리고 4,500원과 됐습니다. 4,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3,000원, 그 밑에 2,800원과 2,600원, 그리고 2,400원, 2,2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절대적으로 눌림목 구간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58만 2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은 동사에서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뭐 금투만이 1,000주 샀다 팔았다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팔 때는 외국인이 사고 있고 개인이 살 때는 외국인이 팔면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상태다. 참고적으로 동사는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1.41%입니다. 이 정도면 좋죠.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최대주 같은 경우는 현재 29.91%, 그러니까 거의 30%에서 0.09% 약간 모자라긴 하지만은 자, 중소형주의 최대 지분율 30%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고 했거든요. 0.09% 약간 모자라긴 하지만 이 정도면은 최대 주주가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280억 원대에서 작년에 4,100억 원대까지 상당히 크게 외형 성장이 되었지만 아직까지는 영업이익 적자 상태이고요. 당기순이익도 작년에 5억 원 적자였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아직까지 좀 퐁당퐁당하고 보시면 됐습니다. 자, 작년 3분기 소폭 적자, 4분기 10억 원대 적자, 올해 1분기 손익분기점 DEP 수준이었고요. 2분기는 3억 적자이지만 다시 3분기 2억 원 흑자되면서 올해도 전반적으로 소폭 흑자 또는 소폭 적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보다는 전반적 이익은 영업이익 작년 25억 적자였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조금 더 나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40%대, 유보율은 969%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EPS 같은 경우는 32원, BPS는 5,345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식에 50원 잡은다면은 10배면 500원입니다. 현재는 3,200원이기 때문에 PER 한 60배 구간. 싸다 비싸다? 네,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사 같은 경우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소형주란 점 투자 참고하시고 양자 컴퓨팅 관련된 내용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뭐 기타 사업부 있고 그 다음에 보안 소프트웨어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솔루션이라든지 보안 소프트웨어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자본금 변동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BW 발행했던 게 2019년도네요. 올해가 2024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에서는 뭐 도매업하는 회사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자회사가 있고 액세서리 도매업하는 자회사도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컴위드 오늘 종가 3,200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조는 외국인 현대라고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2,900원대, 평균 매도단가 3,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매출액이 1,300% 이상 매출액이 외형 성장이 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모멘토는 양자보안 기술 적용해서 데이터 보안 솔루션을 출시했다. 더불어서 구글에서 초고성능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다. 그래서 관련된 모멘텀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60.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83.1이기 때문에 과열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큰 손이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은 어느 정도 들어갔다 보시면 되는데 차트 추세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목표 주가 1차는 3,500원, 2차는 4,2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2,800원, 2차는 2,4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한컴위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